금융감독원 홈페이지, 금융소비자와 금융업계 종사자에게 필요한 다양한 정보를 제공하고 민원과 신고 채널을 통해 금융소비자를 보호하고 있는데요. 지난 영상 금융소비자를 위한 금융감독원 홈페이지 소개 잘 보셨나요? 이번에는 금융인을 위한 시간입니다. 바로 지금 확인! 금융인이 궁금해할 만한 내용은 대부분 메인 홈페이지의 업무자료 코너에 있습니다. 먼저 공통 메뉴부터 볼까요? 공통 메뉴에는 업권에 공통적으로 해당하는 가이드라인, 업무 해설 등의 내용이 있는데요. 업무 위수탁 보고, 실무 안내서, 인허가 매뉴얼 등을 안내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하단에서 은행 중소서민 금융, 금융투자, 금융소비자보호법, 보험, 공시, 외국환 등 다양한 업권과 분야별 메뉴를 통해 감독 정보를 확인할 수 있는데요. 더 내려가면 검사 제재 관련 메뉴가 있죠. 이곳에서는 금융감독원이 실시한 검사에서 금융회사가 받은 제재 내역을 공개하고 있습니다. 제재 내용 공개한 파일을 확인하면 특정 회사가 언제 어떠한 사유와 양정으로 제재를 받았는지 알 수 있습니다. 이외에도 경영 유의사항 등 공시 메뉴를 통해 금융감독원이 금융회사에 지도한 경영 유의 및 개선 사항을 확인할 수 있는데요. 단순 법 위반건뿐만 아니라 건전한 금융회사 내부 통제를 위해서 구축해야 할 다양한 규정과 시스템을 참고하실 수 있습니다. 다음으로 인허가 사전협의 스타트 포털을 안내합니다. 금융감독원은 지난해 칠월 신속하고 투명한 인허가 사전협의를 위해 이 포털을 오픈했는데요. 민원 신고 메뉴에서 인허가 등록 신고를 클릭하면 하단에 인허가 사전협의 스타트 메뉴가 나옵니다. 신청인은 총 백칠십칠 개 인허가 업무별로 구분된 심사요건과 구비서류, 에프에이큐 및 인허가 매뉴얼을 한 번에 확인한 후 인허가를 신청할 수 있습니다. 기존에는 사전협의 신청을 위해서 인허가 담당자에게 연락해 일정을 조율하는 등 여러 가지 번거로운 절차를 거쳐야 했는데요. 인허가 스타트 포털을 통해 원스톱으로 신청 절차를 밟을 수 있고 사전협의 대기 순서를 투명하게 공개해 신청인의 예측 가능성도 높아졌습니다.
이번에는 이천이십사 년 삼월에 오픈한 금융투자업 등록 시스템입니다. 기존에는 신청회사가 감독당국을 직접 방문해서 신청했다면 이제는 온라인으로도 접수가 가능합니다. 심사 또한 전산화된 서류를 통해 흠결을 자동 탐지, 심사 지연을 방지하고 있습니다. 이 시스템을 통해 금융회사는 훨씬 편리하게 등록 절차를 진행할 수 있겠죠. 그럼 지금부터 금융투자업 등록 시스템을 이용하는 방법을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등록을 진행하려면 금융감독원 홈페이지에서 사전 협의부터 진행해야 하는데요. 사전 협의는 스타트 포털을 이용하면 됩니다. 이후 신청 내역 조회 화면에서 상세 페이지 바로가기를 클릭하면 아래 화면에 신청하기가 있죠. 이후 신청 단계를 진행하시면 됩니다. 또한 참여 소통 메뉴에서는 공매도 포지션 및 구십 일 경과 대차정보 보고 등 자본시장 법규에 따른 보고 의무 발생건을 당국에 보고할 수 있는 메뉴가 있는데요. 기관 및 개인으로 구분한 매뉴얼로 각각의 보고 방법 등을 자세하게 안내하는 건 물론 편리하게 보고자로 등록한 후 보고서를 제출하고 제출한 보고서를 조회 및 정정할 수도 있습니다. 지금부터는 금융감독원 메인 홈페이지를 벗어나 금융중심지 지원센터를 구경하러 가볼까요? 금융감독원 메인 홈페이지 오른쪽 아이콘을 옆으로 한번 슬라이드하거나 포털 사이트에서 금융중심지 지원센터를 검색하면 쉽게 찾을 수 있습니다. 먼저 국내 진입 지원 메뉴로 가보면 외국 금융회사의 국내 신규 진입과 이미 진입한 외국계 금융회사의 국내 영업 관련 인허가 승인, 등록 등 관련 업무 절차를 확인할 수 있고, 인허가 핸드북 메뉴에서는 금융지주, 은행, 금융투자, 보험 등 각 업권별 인허가 및 승인 절차를 상세하게 설명하고 있습니다. 마찬가지로 대메뉴에서 해외 진출 지원 메뉴로 가면 국내 금융회사의 해외 진출에 필요한 국내 및 해외 절차에 대해 안내하고 있는데요. 기본적인 절차와 금융감독 법규, 그리고 해외 진출 규정상 승인 신고 제도에 대해 알 수 있습니다. 이러한 절차를 쉽게 안내받는 방법 물론 있습니다. 금융중심지 지원센터에서는 국내외 금융회사를 위해 일대일 상담 창구를 운영하고 있는데요. 일대일 상담 지원 메뉴에서 상담 내용을 등록하면 관련 부서에서 친절하게 설명해 드릴 거예요.
마지막으로 금융회사의 각종 일반 현황과 재무정보가 궁금하지 않으신가요? 집적된 통계자료는 금융감독원에서 운영하는 금융통계 정보 시스템을 통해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금융중심지 지원센터 아이콘 바로 위에 금융통계 정보 시스템으로 접속할 수 있는 아이콘이 있는데요. 클릭하면 금융통계정보 시스템으로 접속 가능합니다. 금융통계 정보 시스템은 크게 금융회사 현황과 경영정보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금융회사 현황 메뉴는 권역별 회사 수 및 개별 금융회사에 대한 기본 정보를 제공하는데요. 각 금융회사를 클릭하면 회사 주소, 연락처 등 기본 정보와 총 자산, 부채 및 자기자본 등 주요 경영 정보를 한눈에 확인할 수 있습니다. 경영정보 메뉴에서는 임직원 현황, 재무 상태표, 주요 경영지표 등 보다 세밀한 회사의 경영지표를 확인할 수 있는데요. 복수통계표 조회 기능을 활용하면 여러 개의 경영정보를 동시에 선택해 하나의 화면으로 볼 수 있습니다. 지금까지 금융감독원 홈페이지에서 제공하는 다양한 정보를 안내해 드렸는데요. 금융감독원 홈페이지가 제공하는 여러 콘텐츠를 더 많이 설명해 드리지 못해서 아쉽습니다. 네, 다른 콘텐츠도 궁금하시다고요? 그렇다면 메인 홈페이지의 통합 검색 기능을 이용해 주세요. 통합 검색 기능을 이용하시면 보다 쉽고 편리하게 금융감독원에서 제공하는 콘텐츠를 찾을 수 있습니다. 금융감독원 홈페이지는 금융소비자와 금융인들이 더욱 편리하게 이용할 수 있도록 하루하루 진화하고 있습니다. 새롭게 나아가는 금융감독원 홈페이지에서 보다 풍부하고 유익한 콘텐츠를 제공받으시길 바랄게요. 바로 지금!